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너 같으면 저 개소리 하는데 씨발로 화가 안 나겠냐?
5초
개소리 하는데?
전투를 준비하세요. 전군 출전!
그깟 공격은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다. 생명이야말로 먼저 지킬 만하지.
후퇴하라!
아니, 다 알만한 사람들이 개소리 하니까 씨 화가 나지. 어디 애기가 아빠 이거 뭐야? 이런 거 하면은 내가 뭐라고 하지도 않아. 어?
후퇴하라!
다 나이도 지긋하게 드신 분들이 와가지고 개소리 하는데, 어? 뭐 하는 사람들인가 싶지, 나는. 어?
안녕 실패실평님 에드벌룬 13개 감사합니다.
아, 에드벌룬 열쇠 감사합니다. 뭐 어린애가 그러면, 아, 진짜 모르겠구나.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되는데, 무슨, 다 그냥 다 성인이잖아. 어? 급식들 말고. 너 뭐하냐, 너는 근데?
내 집은 맞아가면서 키우는 거지.
뭐, 선 넘네, 이 새끼? 아, 가만 보면은 나 진짜 뭐 유치원 교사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군 방어탑을 보호하라.
어? 방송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여기가 씨발 초등학교인가 유치원인가 뜨벌거 뭐 하는 건가 모르겠어, 나는.
싸움은 역시 선방이야. 선방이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꼼짝 못하겠죠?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어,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먼지로 흙은
나크로스를 추격하라.
그깟 공격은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다.
절대 파괴!
아니, 왜 자꾸 와서 미드 쳐먹는데, 너는 정체가 뭔데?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공격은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다.
얼씨구, 얼씨구, 새끼야. 손 죽여버린다, 너. 조선. 아, 어서오세요. 깝치는 거 보소. 아야, 뭐 하나 해봐, 뭐 하나 해봐, 해봐! 좀 해봐, 새끼야! 보여줘, 좀!
생명이야말로 목숨 바쳐 지킬만 하지.
어이구, 어이구, 씨.
후퇴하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야, 잘했어, 씨발놈아! 어어어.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지! 오빠 잘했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야, 드디어 하나 했네. 나 뭔데 3kill이야.
감히 날 막겠다고!
적이 사망했습니다.
내 집은 다 맞아가면서 키우는 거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맹렬한 돌진!
죽어라! 대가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뭐야! 야, 생각보다 괜찮네? 뭐지, 이거? 어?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싸움은 역시 선방이야. 선방이지.
어허, 좀 이상한데?
그깟 공격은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때리는 것도, 씨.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생명이야말로 목숨 바쳐 지킬만 하지.
와, 1번 스킬 데미지 봐봐. 700.
적 워리어
절대 파괴! 예지의 균열!
워리어
Nice. Nice brother.
연속kill 저지.
감히 날 막겠.
적이 사망했습니다.
저요? 아, 그러게 벌써 4시야? 왜 이렇게 시간 금방 가냐? 늦게 켜서 그래. 아, 5시 해야겠다. 어차피 주말이잖아.
싸움은 역시 선빵이야.
그래, 선빵이 이렇게 싸우면 뜨봉.
선빵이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나크한테는 못 이길 것 같아요. 선빵 쳐도. 바위 정도는 내가 이기지 않을까? 야야야야. 그렇지. 지켜주면서. 야, 궁 좀 때려 박어, 임마. <laughs> 맞지만 말고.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그렇지. 불쌍하게 맞기만 해. 궁, 뒤돌아서 궁 박아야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후퇴하라. 적 더블 슬레이.
아, 형들 미안! Sorry, sorry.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I'm so sorry! I'm so sorry! I'm so sorry! I'm so sorry. 아, 씨발, 이기는 건데. 아.
먼지는 먼지로,
또 타임이 안 통하네, 이거.
흙으로.
아, 나 제압kill이란 말이야. 존나 비싼데, 나 뭔가. 아. 호랑나비를 못 잡았어.
그깟 공격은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다.
다크를 한번 죽여놔야 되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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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선 넘어. 어.
생명이야말로 목숨 바쳐 지킬 만하지.
니네 나한테 정치하면 나 화낸다. 나 졸라 잘하고 있다, 지금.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 슬레이어!
야, 근데 존나 세다. 어?
연습이 적 더블 슬레이.
미쳤다. 세긴 더럽게 세네, 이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 딜이냐, 이거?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 블러드레이드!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딜 좀 빠잉.
움직여 보시죠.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 쟤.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다크로스가 너무 세.
그깟 공격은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다.
아, 라크만 아니면 어떻게 해보겠는데. 못 끌잖아. 기대도 안 해.
절대 파괴! 맹렬한 돌진!
근데 나크 어떻게 안 될까?
후퇴하라.
무라드, 씨발, 백도 존나 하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역시 선빵이야.
아, 나크 어떻게 해주라고! 맹살발이요.
선빵이지.
후퇴하라.
절대 파괴! 자유로운 어머니께서 강한 육체를 주셨도다.
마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감히 날 막 대지의 균열!
마크만 잡으면 내가 이 게임 이겨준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궁데미지 뭐야? 내가 보고도 놀라운데? 이거는? 뭐냐, 이거?
내 집은
와, 뭐야, 씨발! 와, 뭐야, 이 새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뭐예요, 이거?
적 킬링 머신!
아!
킬
야, 뭐야!
자유로운
와, 미친! 이 새끼야, 뒤져라, 그냥.
강한 육체를 주셨도다.
어? 야, 나도 내 데미지를 모르겠어.
후퇴하라.
어?
다크슬레이어를 공격하라.
야, 가늠이 안 가는데?
후퇴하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와, 가늠이 안 돼. 나의 강함을 나도 모르겠다, 이제는.
Double slay.
어? 나도 모르겠어.
Triple slay. 적의 방어탑으로 진격하라.
야, 여기 미드 밀어도 되는데, 이거.
전멸.
킹갓 Lumburr.
그깟 공격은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다.
야, 1번 스킬 1200이야. 1200에다가.
블러드레이.
미쳤어. 데미지 미쳤어, 이거. 와, 싫어?
생명이야말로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팬이면 도패야지.
지킬만 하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못 도망가. 일로 오려고 하지, 너. <laughs> 삥!
적이 사망했습니다.
<laughs>
즉각 기습할 테니 주의를 끌어라.
다크, 다크.
다 맞아가면서 키우는 거지.
연속kill 저지.
강난 육체를 주셨노라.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드래곤의 포효가 폭풍의 전장에 울려 퍼질 것이다. 절대 파괴.
적이 사망했습니다.
그럼 이만 돌아가겠다.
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이거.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야, 뭐야, 이거! 와, 씨, 버그 게임. 아니, 이거 뭐냐고, 씨발!
연속kill 저지.
나도 뭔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니, 버그 게임 개씨. 아니, 궁 뭐야?
적이 사망했습니다.
궁 캔슬돼 있었어.
Double slay.
난 어처구니가 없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씨발. 만세를 몇 번이나 하는 거야, 이 새끼.
마린 크레이도스가 심연에 빠졌습니다.
보이잖아, 아저씨! <laughs> 아저씨 보여요, 뭐 하세요? 와, 카운터 발견했다, 이거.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다.
초선이다.
강렬한
드래곤을 향해 진격하라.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무라드가 던졌는데, 이거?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자, 아까도 그러더니. <gasps> 데미지 봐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데미지 미친 거지, 이거?
아군 방어탑을 보호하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니, 그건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후퇴하라.
아니야, 아니야. 아, 판단, 씨발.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맺히면 맞아가면서 키우는
뭐 하는 거야, 도대체. 거기서 왜 드래곤을 치고 있어? 뭔 판단이야?
적이 사망했습니다.
이해가 안 가는데?
균형의 마룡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나는 야이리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혹시 부갑도 못 삽니까? 부갑은 상관없잖아.
자유로운 어머니
적이 사망했습니다.
강인한 육체를 주셨다.
적 워리어
절대 파괴!
더블 슬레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균열!
사망했습니다.
먼지는
적 더블 슬레이.
아, 이거 끝낼 수 있었는데.
Triple slay.
아, 야, 이거 쓰고 죽어야지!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그래. 잘했다. 어? 오!
연속 킬 저지.
오! 오! 뭐야!
연속 킬 저지.
오호! 어메이징.
더블 슬레이.
이야, 놀라운데? 저거를?
움직여 보시죠.
야, 이건 칭찬에 마땅하지.
그깟 공격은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다.
감히 날 막겠다고!
꼼짝 못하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야, 밀자, 여기.
즉각 즉결.
이거 밀면 돼, 밀면.
다 맞아가면서 키우는 거지.
아이리 혼자 절대 못 막아.
적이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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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나이스. 와, 이걸? 야, 존나 센데? 아, 나 놀랐어. 개쎄요. 뭐야, 이거? 아, 왜 이렇게 세? <laughs> 아니, 나 쓰면서도 놀랐어. 아이고, 100개 감사합니다.
사랑이 아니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와, 뭐야.
사세용.
아, 감사합니다. 아니, 뭐 이렇게 세? 와.